우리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0장입니다. 찬송가 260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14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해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놀라운 그런 회복을 이루어 주시겠다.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이제 앞에서 이렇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앞으로는 이렇게 살아라 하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살아라 하시는 내용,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기 보면은 그 이웃과 더불어 진실을 말하라 그렇게 나옵니다. 16절에 나오죠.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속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그런 말씀들이 이제 쭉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진리로 표현했는데 진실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과 이야기 나눌 때 진실하게 얘기해라. 또 법정에서 진실을 밝혀서 평화를 이루는 재판을 해라. 그리고 이웃에게 나쁜 일은 마음 속으로라도 그런 거는 계획하지 마라. 그리고 거짓 맹세하는 거 좋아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그런 말씀하십니다. 이런 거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다. 거짓말하는 거, 다른 이웃들 해를 입히려고 하는 거, 이런 거는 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이다. 그런 거 하지 마라 하시는데, 이 말씀이 이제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고 있냐 하면은, 지금 이 말씀을 이제 듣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 보통 이제 그 1차 독자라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걸 이제 내재적 독자라고도 얘기해요. 그 뭐냐면, 그러니까 이 성경 그 시대에 그 당대에 그 사람 듣고 있는 그 사람들, 이제 그 거기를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대와 시대를 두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지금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 시대를 초월해서 다 역사하시니까요. 이제 우리를 놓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떻든 그때 그 당시에 지금 듣고 있는 1차적인 독자들, 그때 그 말씀 듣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이냐 하면은, 모든 것이 다 평안하고 다 잘 되고 아무 문제가 없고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지금 나라를 뺏겨갖고 나라가 망해가지고 뺏겨가지고 이제 망가졌다가 그러다가 이제 참 회복이, 나라가 이제 뭡니까, 자기들의 능력이나 자기들의 실력으로 뭘 어떻게 해갖고 뭐 독립되고 광복을 찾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들을 무너뜨렸던 나라를 다른 나라가 무너뜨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새로 왕이 된 사람이 뭡니까, 그 자비를 베풀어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돌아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겠다고 해서 지금 지은 지 2년이 조금 넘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라의 모양새가 제대로 갖추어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도시가 이런 뭡니까, 사람들이 살던 삶의 터전이 충분히 제대로 복구되거나 회복된 것도 아니고, 지금 이제 새롭게 망가졌던 거 다시 이렇게 세워가는 입장에 있었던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제 은혜를 베푸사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좀 어렵고 힘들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은혜 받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살라. 그렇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길은 여기에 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는 길은 여기에 있다. 진실하게 말하고 거짓 맹세하는 거 좋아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고, 이웃들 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죠? 재판 바르게 하고 공정하게 해라. 그런 말씀들을 쭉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나쁜 말, 나쁜 마음 품지 말고 살아가라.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인데, 이렇게 사는 길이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비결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시켜 주시겠다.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는 비결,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는 비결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를 갖다가 이렇게 지키면서 살아가는 길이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길이기도 하다 그런 겁니다. 그 예전에 이제 제가 심방할 때 우리 교회의 어떤 집사님 경우에 그 본인이 그 IMF 때 이제 회사 이제 운영하면서 IMF 때 납품처에다가 이제 물건 납품하고 이렇게 하는데 대금을 못 받은 거예요. 그 어렵다고. 근데 이제 또 이분은 물건 만들려면은 뭡니까, 그 자재상들 그 거래처들에서 이렇게 자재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걸 갖고 만들어서 회사에 다 다른 회사에 이제 물건을 이렇게 갖다 납품해가지고 거기서 대금 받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자기는 갖다가 물건을 줬는데 돈을 못 받았어요, 대금을. 그렇지만은 또 자기한테 자재를 갖다 또 팔았던 사람들, 자기가 자재를 구입했던 사람들은, 자재상들은 또 돈 달라고 하죠. 자기는 못 받았는데 여기는 또 줘야 되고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했느냐? 하여튼 자기 있는 거 다 팔아서라도 다 줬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못 받긴 했지만 그래도 나도 똑같이 하면 안 되고, 그래도 우리 회사 때문에 또 피해보는 사람들 생기면 안 된다. 피해보는 그런 또 사업체 생기면 안 된다 생각해서 하여튼간에 있는 거 탈탈 털어갖고 하여튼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다 해서 이제 거래처들 다 대금 다 정산을 다 해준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IMF 이 어려운 때에 이 업체가 책임감 있게 그렇게 다 잘 이렇게 챙겨줬다고, 이게 그 업계에 소문이 나가지고 그 다음부터 일감이 계속해서 몰려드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잘 돼야 된다. 이런 사람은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정말 아주 신뢰할 수 있다. 그래갖고 신용이 아주 좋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그 물건 납품했던 사람들도 이제 아니 저 뭡니까 그 자기한테 그 대금 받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서 또 나가서 뭐 하면 아 여기다가 하라고 소개도 시켜주고, 그러면서 사업이 계속해서 잘 됐는데 지금도 잘 됩니다. 그 회사가. 지금도 제가 가끔 전화하면 아유 목사님 지금도 뭐 5달치 일이 지금 밀려가지고 지금 일감이 그냥 계속해서 몰려든다고.
그래서 저한테 그래. 목사님, 우리 회사는 광고도 안 하는데 그냥 어떻게 알고 전국에서 그렇게 주문을 들어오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늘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시는데 그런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이 지금 말씀 주신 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믿음의 도리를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형편이 어떤 형편이든 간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도리를 지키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이제 금식과 관련해서 주시는 말씀이 예전에는 금식이라는 게 참 백성들이 자기들 죄를 갖다가 탄식하면서 금식을 했고 자기 어려운 상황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또 금식을 했고 그렇단 말이죠. 사실 웬만해서 사람들 금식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뭐 열흘 금식한다, 20일 금식한다, 30일, 뭐 40일 금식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 이제 참 뭡니까? 이 금식이 자기 죄 때문에 아니면 자기 괴로움 때문에 아니면 자기 어려운 일이 때문에 이제 금식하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앞으로는 그 금식의 날이 변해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루어 주신 일을 기뻐하는 날이 될 것이다. 또 즐거운 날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진리와 화평을 사랑해라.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평화를 추구하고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다시 여러 나라 백성들과 많은 성의 주민들이 올 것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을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이 오늘 23절 좀 맨 마지막 말씀을 좀 주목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여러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는 증거를 보았다 이겁니다. 그 창세기 26장에 보시면 이삭 얘기가 나오는데, 이삭이 이제 아버지 그 아브라함 때 그 팠던 우물을 갖다가 이렇게 파가지고 거기서 물을 얻어서 그걸로 사람도 먹고 짐승도 먹이고 그러면서 이제 목축업을 하니까 가축을 키우고 그러면서 이제 번성을 하는 거를 사람들이 보고는 시샘을 내고 해서 사람들이 와서 그 우물을 갖다가 뺏어요. 그러니까는 이삭이 그래서 다른 데로 가서 또 <clears throat> 우물을 또 팠더니 거기서 또 물이 나와 가지고 그걸로 이제 또 사람도 먹고 또 짐승도 먹이고 그러면서 또 그걸로 목축을 계속하면서 또 계속해서 번성을 해요. 그러니까 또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보고 또 뺏어요. 그래가지고 또 이삭이 다른 데로 또 가서 또 우물을 팠더니 거기서 또 물이 나와요. 이 말이 이것이 계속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거기 뭡니까 창세기 26장 나오는데, 그때 그 뭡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 이삭의 우물이 탐이 나서 가서 우물을 뺏고 또 뺏고 하다가 이 사람들이 정신이 번쩍 나고 뭐를 깨닫게 되냐면, 아니 우리는 우물을 파려고 해도 물이 안 나오는데 왜 저 사람은 파기만 하면 우물이 나오냐? 거기는 물이 귀한 동네란 말이에요. 물이 귀한 지역인데 사실 수맥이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땅 위에서 봐갖고는 모르잖아요. 요즘같이 현대적인 탐지 장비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옛날에는 아니 겉으로만 봐갖고 어디를 파야 물이 나올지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모르잖아요. 그 시대에 그런 지금처럼 무슨 뭐 수맥을 탐지하는 그런 아주 장치 같은 게 장비 같은 것들이 없는 그 시대에 더군다나 이 뭡니까 이걸 땅을 이렇게 물 얻으려고 깊이 파는 그 도구 같은 거, 장비 같은 것도 마땅치 않은 그 시대에 이게 우물 찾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근데 우리는 아무리 파도 물이 안 나오는데 어째서 저 사람은 파기만 하면 우물이 딱딱 나오냐 하면서 그걸 보고 이 사람들이 뭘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 그러면서 와가지고 우리하고 좀 잘 지내자.
그러면서 와서 하나님께서 당신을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 그래서 우리가 알았다. 그러면서 우리하고 좀 같이 뭡니까, 협정을 맺고 우리하고 잘 지내자. 그래. 여기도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23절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아, 당신을 너희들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하는데 너희들이 가는 길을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하나님의 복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정말로 돌보시는 은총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기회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그래서 우리도 너희들하고 좀 같이 이렇게 가고 싶다. 그죠? 예전에 뉴 고려병원 원목실에 그 이청광 목사님이, 그분도 이제 기업체에서 대표이사 한 15년 하시다가 저 뭡니까 그 회사 생활 오래 하시다가 이제 CEO도 한 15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제 일 그만두시면서 이제 신학도 하고 해갖고 이제 목회하셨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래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복 받는 놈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니 한 70년 이렇게 살아 보니까 확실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데 나는 놈 위에 복 받는 놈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 받는 놈 위에 붙어가는 놈이 있고. 하여간에 이 뭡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를 보니까 거기에 우리도 함께 가고 싶다 하는 말을 하는 건데, 제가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놓고 볼 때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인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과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그릇인가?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은 어떤 그릇이라고 그랬어요? 깨끗한 그릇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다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만한 그릇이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인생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정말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하려 하노라. 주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합당치 못한 것들 저희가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하는 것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그릇이 되어서 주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지혜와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실 때 계속해서 그 청주 여자 소년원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통화를 했는데 112명이 그 여자아이들, 여자 청소년들이죠. 112명이 거기 지금 그 여름 성경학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7명 자원봉사자가 갔고 여러 교회에서 그렇게 자원봉사자들이 한 60명 정도 이렇게 와서 한 사람이 두 명의 아이를 맡아서 그렇게 지금 섬기고 있는데, 정말 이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여름 성경학교 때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